네, 이번 시간은 남녀궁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남자 천구백구십이 년 십일월 십일일, 여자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이십칠일 생이에요. 첫 번째로 이 두 사람의 관계는 좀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
이 사람들이가 만난 지가 오래됐어요? 근데 뭔가 찌그락찌그락해 보이는데? 찌그락찌그락. 뭔가 조용한, 자, 만난 지가 오래됐다면 사실은 작년서부터는 이 사람들이 찌그락찌그락 했던 걸로 나는 보여요. 그래서 이 관계가 이어져 나가도 내년에는 이별한다.
원래 이별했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어, 왜냐면 찌그락찌그락 해 보여. 이 관계가 거의 끝났는데 이걸 굳이 이어가도 내년에는 반드시 이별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.
그럼 이거를 한 오, 육 년 전에 봤다면 이렇게 나와요?
결혼을 할 수 있는 인연이 있고 결혼을 할 수가 없는 인연이 있으니까.
예.
지금 당장 좋더라도 피디님 여자친구 세 명이면 여자친구로 세 명이랑 다 결혼하지 않잖아. <laughs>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좋아서 만나지만 막 우리가 좋아서 결혼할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가 보면 그게 아니라서 인연법이 닿으면 헤어지는 거잖아요.
예. 네.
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지. 처음에 좋았던 것 같아. 처음에 좋았는데 내가 볼 땐 만약에 오 년을 만났다고 치면 이 사람들이 한 이 년 지나고 나서부터는 조금씩 찌그락찌그락 한 것 같아.
오 년 만났어요.
어, 그리고 찌그락찌그락 한 것 같은데 아무튼 여자의 마음이 완전히 틀어져 보이고 서로가 각각 등을 돌렸다.
어떤
이별수는 이 사람들이 사실은 작년부터 들어왔어요. 그래서 작년부터 안 좋, 이미 헤어, 공식적으로 만약에 헤어졌지 않았더라도 자기네 둘끼리는 작년부터 헤어졌을 거예요. 작년부터 헤어지니 많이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가 나왔겠지.
두 사람의 운명이었던 건지 아니면 이 두 사람 간에 어떤 문제가 있었던 건지.
너무 일찍 만났어. 너무 일찍. 차라리 지금쯤 만나서 결혼을 했으면 이 사람들이 괜찮은데 너무 일찍 만난 거야.
두 사람이 이제 결혼을 했다가 올해 이혼을 했어요.
응. 아, 이 사람들들이. 근데 이혼을 생각할 만큼 생각해서 이혼을 하고, 어? 세, 헤어지는 걸 생각할 만큼 생각해서 헤어진 부분이에요. <coughs> 내가 봤을 때.
둘 사이에 막 특별한 문제가 있거나 이런 건 아니고
둘 사이에 특별한 문제는 만났겠지. 그건 둘만 아는 거지. 특별한 문제가 있었으니까 이혼을 하는 거죠. 어? 근데 우리가 뭐 개인사에 어떤 부분이 문제다 이런 거를 얘기해봤자 뭐 눈으로 볼 거야? 확인할 거야? 어, 어떻게 알 거야? <laughs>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두 사람의 관계에 있어서 작년부터 분명히 이별수가 들어와 와 있었고 아직은 지금 이혼을 했다고 하는데 내가 볼 땐 정리되지 않은 뭔가가 남은 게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그게 정리되는 게 완전히 끝나는 게 나는 내년으로 보여요.
두 사람 다 재혼의 가능성은 있죠.
재혼의 가능성이 있지. 둘 다 있어. 근데 남자가 더 빨리 한 걸로 보여. 재혼을 한다면.
이 남자도 사실 끼가 많아.
음,
여자는 조금, 왜 그러니까 끼가 많은 게 뭐 여자 뭐 좋아한다는 얘기지. <laughs> 여자 좋아한다는 얘기지. 근데 여자는 외로워 보여. 여자가. 이 사람들이 누구야?
모르실 거예요. 이제 최민환 님과 김율희 두 분 다 이제 가수예요.
<laughs> 네. 뭐야? 어. 가수예요.
예. 아까 오 년이라고 말씀하셔서 놀랐어요.
응.
결혼 생활 딱 오 년 했거든요.
아, 진짜요? 봐야 되겠다, 누군지. 이 사람은 안 나오고 국악인이 나오네요. <laughs> 아무튼, 아, 여기 나오네. 아이돌 파경 이렇게 나오네.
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